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주식대가 오서진 이사입니다. 자, 오늘 이번 시간에는 디피씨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우리 디피씨 이제 바로 직전에 영상으로 이제 매수 신호를 보내드렸던 그런 종목이기도 한데요. 이제 올해 같은 경우에는 그랩 상장과 관련된 일정, 그리고 자회사 스틱인베스트와 합병 기대감까지 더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강력 매수 의견을 드렸던 종목이기도 합니다. 자, 바로 요날 이렇게 매수 의견을 드렸었죠. 자, 그리고 이후에는 빅히트의 이타카 홀딩스 인수 기대감까지 더해지면서 주가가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는데요. 디피씨 같은 경우에는 유튜브에도 추천을 드렸지만 이제 함께 하시는 VIP 회원님들에게도 수익을 안겨드렸던 그런 종목이기도 합니다. 뭐 잠시 보여드리자면은, 자, 보시면은 저희 회원님들 인증계좌인데 디피씨가 이제 디피씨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자, 보시면은 이분 같은 경우에 약 32% 정도 수익 가져가셨죠. 그리고 요분 같은 경우에도 한 90만원 정도 이렇게 수익 가져가셨네요. 관련해서 이제 저희 주식대가 매매 신호 보시고 혹은 이제 영상을 시청하시고 매매하신 분들이라고 하신다면은 모두 이렇게 수익을 좀 가져가셨을 걸로 좀 생각이 되는데요. 현 시점에는 아무래도 이제 디피씨를 또 보유 중이신 분들께서 영상을 좀 많이들 시청을 하실 걸로 좀 생각이 되기 때문에 지금 시간에는 디피씨의 향후 전망과 또 대응에 대해서 브리핑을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을 시청하시는 투자자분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 보시면은 이게 저희 무료 정보방인데요. 이제 무료 정보방 안에서는 이제 다양한 종목들을 언급을 드리고 있고 관련 종목들이 또 급등세를 많이 뽑아주고 있습니다. 자, 보면 이제 유니온 급등 샤샤샤 이렇게 보내드린 거를 확인할 수가 있으실 텐데요. 자, 희토류 관련 종목이죠, 유니온. 이 유니온 같은 경우에는 어제부터 해서 제가 좀 관심을 가져보시자라고 좀 말씀을 드렸던 그런 종목입니다. 잠시 좀 어제 올려드렸던 내용을 좀 보여드리자면은, 자, 요렇게 4월 8일이죠. 4월 9일, 4월 8일. 자, 희토류 테마 요새 잠잠하죠. 남들 관심 안 가질 때 조금씩 모아가는 것도 방법입니다. 희토류 관련주, 유니온, 유니온 머티리얼즈, 그리고 티플렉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자, 유니온이 오늘 또 급등을 뽑아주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자, 급등을 뽑아주었죠. 관련해서 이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관심 종목으로 이쪽에다 올려드리고 또 함께 하시는 VIP 회원님들에게는 또 별도로 추천을 드려서 수익을 안겨드렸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유니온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수익 나신 거. 이게 VIP 회원님들이시거든요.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유니온 이제 4월 2일날 저희 주식대가 가족으로 와주신 분인데 1,000만원 투자 금액으로 와주셔가지고 뭐 계속해서 <laughs> 이렇게 수익이 누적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첫날 같은 경우 10만원 수익이었는데 지금 며칠 안 돼서 60만원 수익까지 달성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죠.
자, 아무튼 이렇게 무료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이 주식정보방 안에서도 저희가 이렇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급등 종목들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이제 텔레그램 링크 클릭하시면 접속 가능하시니까 접속들 하셔가지고 내용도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하단에 요 정보방 링크 클릭하시면 접속 가능하시니까요. 그리고 접속하시면 이제 저희가 라이브 방송도 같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라이브 할 때 방송도 시청 가능하시다 라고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필요하신 분들 접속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디피씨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디피씨는 이제 일전에 영상에서도 좀 말씀을 드렸겠지만 사실 뭐 자체적인 사업보다는 자회사 스틱 인베스트와 관련해서 움직이는 종목이다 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스틱인베스트 같은 경우에는 PEF, 그러니까 이제 사모펀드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현재 기관들의 자금을 운용을 하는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스틱인베스트가 투자하는 회사들이 뭐 상장을 하고 뭐 또 얼마나 성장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디피씨의 주가 역시 그에 따라서 반응을 한다라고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뭐 예로 지난해 상장을 했던 빅히트 같은 경우에도 우리 스틱인베스트가 투자를 하면서 당시 관련 종목으로 높은 기대감에 주가 상승세를 뽑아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리고 올해 같은 경우에는 그랩 상장이라는 일정을 앞두고 뭐 현 시점에 다시금 기대감이 작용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라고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 하지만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스틱인베스트가 현재 투자를 진행을 하면서 사실은 이제 앞에 말씀드렸겠지만 회사의 고유 계정이 아니라 이제 투자자들을 모집을 해서 투자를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실질적인 스틱인베스트의 지분이 또 많지는 않은 상황이다라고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난해 빅히트가 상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주가가 급락세를 나타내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일단 테마성, 재료적인 측면으로 주가가 좀 오르고 떨어지는 그런 경향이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올해 상장 예정인 그랩이라는 재료는 이제 빅히트보다는 조금 더 기대감이 작용할 수 있을 것으로 좀 보여지는데요. 우리 디피씨는 그랩에 2,200억 원의 투자를 단행을 한 상황이고, 현재 그랩은 나스닥에 스펙 상장을 준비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관련해서 그랩의 기업 가치는 약 40조 원에 달할 것으로 좀 전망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아무래도 이제 직전에 빅히트 엔터 때보다 좀 더 이제 펌핑이 크게 이루어질 것으로 좀 전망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관련해서 이제 관련 종목들에 대한 기대감도 더욱 커질 수 있을 것으로 좀 전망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다만 현 시점의 주가는 아무래도 좀 단기간에 좀 급등이 나와주면서 이격이 좀 벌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기존에 보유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지금 가격권에서는 일단은 차익 실현 관점으로 좀 대응을 하시는 게 바람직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후에 주가가 눌리는 구간에서 재공략을 좀 해나가시는 게 좋을 것으로 좀 생각이 됩니다. 자, 이미 그랩과 관련된 재료가 뭐 노출된 지 상당히 좀 오래됐었던 그런 상황이었고, 뭐 아는 분들은 모두 아는 그런 상황에서 이번에 좀 슈팅이 나와준 건데, 그렇기 때문에 주가는 지금 상황에서 추가적으로 좀 급등을 주기보다는 다시 좀 눌러주는 이후에 방향성을 좀 잡아 나갈 가능성이 큰 상황이다라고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무엇보다 최근에 주가가 급등을 하는 이런 과정에서 현재 이 가격권의 주가가 위치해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이제 지난해 7월, 8월, 9월 달에 가격권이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 가격권에서 지금 현재 물려있는 투자자분들이 상당히 많겠죠. 그렇기 때문에 상단에 지금 현 가격권에 악성 매물이 되게 가득한 그런 상황이다라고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번에 돌파는 좀 어려울 수 있어 보이고요. 이번에 이 충돌이 나왔는데 한번 조정이 나온 이후에 다시금 좀 방향성을 잡아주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매도를 하시고 다시금 하단에서 이제 눌림목 구간에서 재공략을 해 나가시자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공략과 관련해서는 지금 보시면은 하단에서 5일선이 올라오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일단 5일선 부근으로 1차적으로 지지력이 나와준다라고 했을 때 진입 타점을 잡아보시면은 좋을 것 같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그리고 이후에 혹시라도 이제 주가가 더 빠진다라는 가정하에서 약 16,000원 정도, 이 가격 정도를 리스크 관리선으로 생각하시고 좀 대응을 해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현재 주가가 급등이 나온 구간 이격을 다시 좀 줄여나가는 그런 과정이 나올 걸로 보여지는데요. 하단에서 올라오고 있는 5일선이 1차 매수 포인트, 그리고 그 밑에 16,000원이 주요 지지라인으로 또 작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16,000원이 지켜준다는 가정하에 홀딩을 하시는 게 바람직할 것으로 좀 전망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일단은 디피씨가 이제 막 관련 기대감이 주가에 반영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목표가와 관련해서는 이후에 영상을 통해서 추가적으로 잡아드릴 예정이니까요. 저희 주식대가 영상 시청하시면서 대응을 해나가고자 하시는 분들은 구독 버튼 눌러두신 이후에 올려드리는 영상들 참고하셔가지고 매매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디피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이제 뭐 유튜브에서도 추천을 드리고 VIP 회원들에게도 추천을 드리고, 뭐 함께 하시는 분들께서 이제 모두 저희 주식대가 신호 보시고 수익이 나셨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보통 이렇게 주가가 급등하는 구간에서 이런 구간에서 매수하시는 분들 많으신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매매하시면은 사실 이제 복불복밖에 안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사실 이제 거래량이 터지는 구간 같은 경우에는 매수 타점을 잡는 데 있어서 상당히 좀 불리한 포지션을 잡을 수밖에 없습니다. 거래량이 터진다는 의미는 그러니까 주가가 급등이 나온다는 의미죠. 근데 주가가 급등이 나오는 구간에서 매수를 한다고 했을 때 아무래도 이제 매입가 자체가 좀 불리한 포지션을 잡아 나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 매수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이렇게 매매를 하시면 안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래 관련해서 이번 영상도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 지금은 매도를 하시고 어느 정도 좀 눌리는 구간을 다시 재공략해 보시자라고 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매매를 하실 때는 반드시 내 매입가가 좀 어느 정도 유리한 매입가인지 이런 부분들을 좀 생각을 하시고, 이 재료가 현재 시장에 얼마나 노출이 됐는지 이런 부분들도 함께 체크하시면서 좀 매매를 하신다라고 하면은 분명히 좀 더 도움이 되는 매매를 해나갈 수 있으실 것으로 좀 생각이 됩니다. 자, 이 부분 같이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주식대가에서는 이제 이번 주에도 뭐 계속해서 수익 청산 랠리를 달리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이제 디피씨 같은 경우에는 요때 추천드리고 이렇게 수익을 봤죠. 그리고 요 외의 종목들도 이제 드림시큐리티, 요것도 이제 4월 달에 들어서 추천드리는 종목인데, 요건 이제 저희가 요때 추천드렸습니다. 요때 추천드리고 급등 뽑아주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그리고 코아시아. 자, 코아시아라는 종목 제가 요때 추천드렸습니다. 요때 추천드리고 수익 청산했고, 그리고 유니온 같은 경우에는 요때 추천드렸습니다. 요때 추천드리고 수익 청산했고, 그리고 문배철강. 자, 문배철강 같은 경우에도 요때 추천드리고 수익 청산했습니다. 자, 이 외에도 뭐 다양한 종목들 수익 청산을 계속 해드리고 있는데요. 잠시 뭐 저희 VIP 서버 좀 보여드릴까요? 자, 저희 VIP 서버인데 뭐 이제 인증샷 보내주신 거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우리기술투자, 디피씨, 이엔코퍼레이션, 이제 오늘 수익 청산한 거고요. 유니온도 오늘 수익 청산한 겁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보내주신 거죠. 아까 이제 보여드린 분이죠. 자, 그리고 유니온 이렇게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자, 보시면은 이제 위로 쭉쭉쭉 올려서 보시면은 이렇게 삼화페인트 이제 오늘 아침에 추천드렸는데 급등세 나와주는 모습 보이고 있고, VIP 회원들 이제 올려드리고 있는 그런 내용들인데요. 보시면 이제 유니온 추천드릴 때 이때 이렇게 추천드렸거든요. 추천드리면서 차트 관점으로 이렇게 보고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차트가 이렇게 나와주었습니다. 이렇게 급등 나온 거죠. 그리고 이렇게 코아시아 체결 완료 수익 실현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말씀드린 거 확인 가능하실 거고요. 아침에 이제 삼화페인트 추천드린 건데 <clears throat> 보시면은 13,800원에 사시라 말씀드렸는데 마감이 이제 14,700원으로 마감이 됐죠. 그러니까 이것도 함께 하시는 분 다들 수익권에 위치해 있는 그런 상황이고, 이엔코퍼레이션 저희 이제 어제 추천드렸는데 어제 추천드리고 이제 오늘 수익 청산 완료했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유바이오로직스도 현재 지금 저희 수익 종목이고요. 자, 이엔코퍼레이션 이렇게 확인 가능하시죠. 자, 이렇게 아무튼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디피씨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디피씨 목표가 도달 수익 축하드립니다. 날짜가 4월 7일이죠. 롱투코리아 저희 수익 종목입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함께하고 계신 분들께서 한 40% 정도 수익권이십니다. 자, 이렇게 함께하고 계신 많은 분들께서 저희 주식대가와 함께 하시면서 수익 청산을 해 나가고 계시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으시고요.
관련해서 현재 투자가 어렵다라는 분들이 계시다라고 한다면은 저희 주식대가의 도움을 받으시면서 이렇게 매매를 해보시는 것도 충분히 하나의 방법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반기 남은 기간 어떤 종목을 어떤 가격에 담아가느냐에 따라서 이제 투자자들별로 수익률이 정말 큰 차이를 나타내게 될 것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자, 많이 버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억대 이상을 버실 수도 있으시고요. 반대로 손실을 보시는 분들도 나올 걸로 이렇게 좀 생각이 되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 시점에 정말 정신 바짝 차리고 매매를 하셔야지 돈을 벌어갈 수 있는 거지, 만약에 이제 이런 것들이 안 되는 상황에서 이렇게 막 급등하는 종목 추격 매수를 한다고 했을 때 반대로 좀 손실이 커질 수 있는 측면도 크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좀 잘 안 된다라고 하시면 저희 주식대가 도움도 한번 받아보시자 라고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주식대가 서비스 정말 저렴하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서비스를 이제 이렇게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이제 과거에 한 달, 두 달, 네 달 이렇게 도와드렸었는데, 사실 이제 두 달짜리 가장 많이들 가입을 하셔가지고 현재 두 달짜리 상품으로만 서비스를 도와드리고 있고요. 자, 두 달에 이제 50만 원으로 서비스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두 달에 50만 원, 그러니까 한 달에 25만 원 꼴이다 라고 봐주시면 좋은데요. 여기다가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이벤트가 저희 제휴증권사까지 같이 이용을 한다라고 했을 때는 저희가 두 달을 무료로 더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2+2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으시고요. 이렇게 됐을 때 한 달에 12만 5천 원 꼴로 이용을 하시는 거죠. 그리고 하루에 4천 원 정도를 이용을 하시는 겁니다. 자, 앞에 이제 4월 2일 날 가입하신 분 보여드렸는데, 4월 2일 날 가입하시고 지금까지 뭐 60만원 이상 벌어가신 것 같으시고, 지금 현재 스윙 종목 룽투코리아 이런 것도 많이 올라가지고 실질적으로 한 100만원 이상 벌어가셨을 걸로 보고 있는데요. 뭐 하루에 4,000원이면 충분히 저렴한 거죠. 일주일 만에 100만원 벌어가셨는데 하루 4,000원 정도면 충분히 저렴하게 이용을 하실 수 있는 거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관련해서 이제 저희 주식대가 정말 이렇게 저렴한 비용으로 서비스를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현재 투자가 어렵다 혹은 수익이 잘 안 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아래 요 번호로 하셔가지고 성함 남겨주셔서 저희 주식대가와 함께 올해 상반기 정말 높은 수익 달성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앞에 저희 룽투코리아가 저희 스윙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종목 같은 경우 저희가 요 기간 동안 계속해서 추천을 드렸던 종목입니다. 지금 현재 저희 VIP 회원님들 다 가지고 계신 그런 종목이고요. 저희가 이제 주력 종목들이 상당히 수익이 크게 크게 나고 그 외적으로 데이 트레이딩으로 좀 돌리고 있는데, 자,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SC 엔지니어링 과거에 저희 주력 종목이었거든요. 보시면 164% 수익, 수익 금액 4,400만원. 자, 우리 SC 엔지니어링 확인 가능하실 건데 수익금이 <laughs> 6억 6천만 원이시죠. SC 엔지니어링. 그 밑에 유바이오로직스도 말씀드렸죠. 저희 종목이라고. 그리고 브레인 콘텐츠 저희가 두 번 수익 청산하고 나온 종목입니다. 자, 그러니까 요 회원님 집 한 채값 벌어 가신 거죠. 자, 그리고 요 회원님 SC 엔지니어링 매수금액 1,000만원, 매도금액 2천만원. 그러니까 100% 정도 수익 나신 거죠. 1,000만원 벌어 가셨습니다.
자, 그리고 회원님은 125% 수익, 570만원 수익 이렇게 가져가셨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정말 저희 주식대가 하시면서 뭐 수익을 크게 가져가고 계시니까요. 지금 시장에 진짜 주식으로 돈 못 벌어가면 정말 바보입니다. 근데 정말 이렇게 좀 내가 좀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꼭 도움 받아보시길 바라겠고, 잘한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무료 정보방 들어오셔가지고 좋은 정보도 많이 드릴 테니까 그 부분 좀 참고들 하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번 시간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고요. 디피씨 제가 영상을 직전에 이제 매수 의견을 요날 드리면서 이후에 추가적으로 대응 영상 올려드리기로 약속을 해서 오늘 좀 올려드린 거니까요. 좀 잘 참고들 하셔서 대응하시고, 만약에 이후에 좀 눌림목 형성한 이후에 다시 좀 반등 나온다라고 했을 때는 그때 또 대응 영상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이후에 대응 영상 시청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구독 눌러주시기 바라겠고, 저희 주식대가 함께 해보고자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성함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 시간 여기서 마무리하고 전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